삼백이십사만 명 빚탕감 영상 원고 일. 속보와 충격 백이십. 여러분, 지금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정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무려 삼백이십사만 명이 빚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한국 역사상 없었던 규모, 역대 최대 수준의 채무 구제 정책이 드디어 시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당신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삼백이십사만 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아시나요? 전체 인구의 약 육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부산광역시 전체 인구보다도 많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백이십삼만 명은 빚이 완전히 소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정책의 전모를 낱낱이 파헤치고 시청자 여러분이 과연 포함될 수 있을지 그 기준과 방법, 그리고 신청 절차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정책이 나온 배경 왜 지금인가? 십이만 사백. 먼저 이런 대규모 빚탕감 정책이 왜 나왔는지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가계부채 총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이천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지디피의 약 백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문학적 수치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삼 년간 코로나십구 팬데믹, 그리고 최근의 금리 인상과 물가 상승이 서민 경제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갔습니다. 특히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상황이 극도로 악화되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현재 연체율이 일 퍼센트대 중반을 기록하며 금융위기 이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과거에도 빚탕감 정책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유사한 정책들이 시행되었죠. 하지만 이번 정책은 규모면에서 완전히 다릅니다. 아이엠에프 때는 주로 기업 구조조정에 집중되었고 이천팔 년에는 약 백오십만 명 정도가 혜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삼백이십사만 명입니다. 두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번 정책에 대해 엇갈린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의 김 연구위원은 이 정도 규모는 사실상 국가 차원의 구조조정에 가깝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일부에서는 정치적 의도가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현재 서민 경제의 상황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반증이라는 점입니다. 정부도 더 이상 개별적 지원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은행 조사에 따르면 가구당 평균 부채액이 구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 중 상당수가 고금리 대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금리가 삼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로 오르면서 이자 부담만으로도 가계가 파탄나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삼백이십사만 명 빚탕감 혜택의 실체 사십만 칠백이십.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채무조정 프로그램은 크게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채무 일부 경감입니다. 전체 삼백이십사만 명 중 약 이백일만 명이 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원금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의 부채가 있다면 최대 이천오백만 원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자 조정입니다. 기존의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로 전환해주는 것입니다. 현재 연 십오 퍼센트의 금리로 고생하고 있다면 이를 연 삼 사 퍼센트 수준으로 낮춰주는 것이죠. 이것만으로도 월 상환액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가 가장 파격적입니다. 완전 소멸입니다. 전체 삼백이십사만 명 중 백이십삼만 명이 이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빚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상의 인물 어씨를 설정해보죠. 어씨는 사십 대 자영업자로 코로나십구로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각종 대출을 받았습니다. 현재 총 부채가 팔천만 원, 신용등급은 육 등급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기존 상황에서 어씨는 매월 약 삼백만 원의 이자와 원금을 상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월 수입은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죠. 당연히 연체가 발생하고 신용등급은 더욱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번 제도를 통해 어씨의 상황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일 단계로 원금의 사십 퍼센트인 삼천이백만 원이 탕감됩니다. 이 단계로 남은 사천팔백만 원에 대한 이자가 연 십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조정됩니다. 결과적으로 월 상환액이 삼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로 줄어드는 것이죠. 만약 어씨가 삼 단계 완전 소멸 대상에 포함된다면 남은 사천팔백만 원마저 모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정책의 핵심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단순한 탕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이를 재기지원 패키지라고 명명했습니다. 빚을 탕감해주는 대신 일정 기간 동안 재정관리 교육을 받아야 하고 정기적인 상담도 의무화됩니다. 또한 탕감 후 오 년간은 새로운 대출에 제한이 있습니다. 무분별한 재차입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인 셈이죠. 이는 과거 빚탕감 정책의 부작용을 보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정책에 투입되는 예산은 약 오십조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이는 연간 국가 예산의 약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막대한 금액입니다. 그만큼 정부의 의지가 강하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사. 누가 포함될까? 조건과 기준 칠백이십만 천백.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과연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나도 빚이 있는데 될까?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 단순히 빚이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엄격한 조건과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소득 수준입니다. 기본적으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일 인 가구는 삼천오백만 원, 이 인 가구는 오천만 원이 기준선입니다. 두 번째는 연체 기간입니다. 최소 여섯 개월 이상 연체 상태여야 합니다. 단순히 한두 번 늦게 낸 것으로는 안 되고 지속적으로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채무 규모입니다. 개인 기준으로 총 부채액이 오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는 고액 부채자들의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네 번째는 채무의 성격입니다. 금융권 정식 대출만 해당됩니다. 사채나 불법 고리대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은행, 저축은행, 카드회사, 캐피탈 등의 정식 금융기관 대출만 인정됩니다. 다섯 번째는 부동산 보유 여부입니다. 시가총액 육억 원 이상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면 제외됩니다. 다만 거주용 주택 한 채는 삼억 원까지는 인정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조건이라도 누가 먼저 혜택을 받을까요? 일 순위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입니다. 이들은 거의 자동으로 삼 단계 완전 소멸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 순위는 한부모 가정, 장애인 가정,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입니다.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계층에게 우선권을 주는 것이죠. 삼 순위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업종에 종사하는 경우 가점이 있습니다. 사 순위는 일반 근로자입니다. 다만 근로소득이 있어도 부양가족이 많거나 의료비 지출이 큰 경우에는 우선순위가 올라갑니다. 이제 실제로 본인이 해당되는지 체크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연소득이 기준선 이하인가? 사 인 가족 기준 칠천만 원 이하. 여섯 개월 이상 연체 중인가? 총 부채액이 오억 원 이하인가? 금융권 정식 대출인가? 육억 원 이상 부동산을 보유하지 않았는가? 사회적 우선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가? 이 중 상위 다섯 개 항목을 모두 만족해야 기본 자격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항목에 해당하면 우선순위에서 유리해집니다. 실제 신청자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B씨 오십 대 여성은 처음엔 나 같은 사람도 될까? 라고 의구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건을 자세히 살펴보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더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B씨는 이혼 후 홀로 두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가정입니다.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연소득 이천팔백만 원, 카드 대출과 생활비 대출로 총 사천만 원의 빚이 있었습니다. 여덟 개월째 연체 중이었고요. B씨의 경우 소득 기준도 만족하고 한부모 가정으로 이 순위에 해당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삼 단계 완전 소멸 대상에 선정되어 사천만 원의 빚이 모두 사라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조건을 만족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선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산과 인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조건 내에서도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이 우선 선정됩니다. 오. 신청 방법과 주의사항 천백만 천사백이십. 이제 가장 실질적인 부분, 어떻게 신청하느냐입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 신청입니다. 복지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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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복지로 고 케이알 홈페이지나 금융위원회에서 별도로 개설한 국민채무조정 플랫폼 닷 고 케이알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신청 가능하고 처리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두 번째는 오프라인 신청입니다. 전국 시군구청의 복지과나 각 지역 금융복지상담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이 어려운 고령자분들이나 복잡한 상황에 있는 분들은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필요한 서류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 서류, 마이너스 신분증 사본, 마이너스 주민등록등본, 마이너스 가족관계증명서, 마이너스 소득 증빙서류 급여명세서, 사업자 등록증, 소득금액 증명원 등, 마이너스 부채 증빙서류 대출계약서, 신용정보조회서 등, 추가 서류 해당자만, 마이너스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마이너스 장애인 등록증, 마이너스 한부모 가족 증명서, 마이너스 임대차 계약서 전월세 거주자. 서류 준비가 복잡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온라인 신청 시에는 대부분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조회가 가능하고 오프라인 신청 시에는 상담사가 도움을 줍니다. 신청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 신청서 제출. 이 단계 서류 심사 약 이 삼 주 소요. 삼 단계 자격 심사 약 일 이 주 소요. 사 단계 채무 조정안 통보 약 일 주 소요. 오 단계 동의 시 채무조정 진행 약 이 사 주 소요. 전체 과정에는 대략 두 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기주의입니다. 이미 가짜 대행업체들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수수료 오백만 원만 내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라는 식의 문자나 전화가 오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어떤 수수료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모든 절차가 무료입니다. 돈을 요구하는 곳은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신청 과정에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피싱 사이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부 공식 홈페이지 고 케이알을 통해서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허위정보 금지입니다. 조건에 맞추기 위해 소득을 축소 신고하거나 가짜 서류를 제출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발각 시 채무 조정이 취소될 뿐만 아니라 법적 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중복 신청 금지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모두 신청하거나 여러 기관에 신청하면 오히려 심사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실제로 발생한 사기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C씨는 정부 인증 채무조정 전문기관이라고 자칭하는 곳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선착순 백 명만 특별 혜택을 준다며 당장 삼백만 원을 입금하라고 했죠. 다행히 C씨는 의심스러워서 구청에 문의했고 사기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진짜 정부 정책과 가짜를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정부는 절대 먼저 전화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수수료나 보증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즉석에서 승인 여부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계좌번호나 카드번호를 전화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바로 끊고 해당 지역 구청이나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육. 파급효과와 사회적 논란 천사백이십만 천칠백사십. 이번 대규모 채무조정 정책은 사회 전반에 큰 파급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긍정적 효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효과는 서민 가계의 숨통이 트인다는 것입니다. 삼백이십사만 가구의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면서 소비 여력이 생깁니다. 한국은행 추산에 따르면 이로 인한 소비 증가 효과가 연간 십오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상공인들의 재기 기회도 중요한 효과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었던 자영업자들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됩니다. 신용회복으로 인해 새로운 대출도 가능해지죠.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도 높아집니다. 대량의 연체 채권이 정리되면서 금융기관들의 건전성도 개선됩니다. 실제로 이번 정책 발표 후 은행주 가격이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 논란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큰 비판은 도덕적 해이 문제입니다. 성실하게 빚을 갚을 필요가 있나? 라는 인식이 확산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실제로 일부에서는 나도 일부러 연체해서 혜택을 받아야겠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성실 납세자들의 박탈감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려운 중에도 빚을 성실히 갚아온 분들이 바보가 되었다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관련 논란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정치적 의도에 대한 의심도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표를 의식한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비판이 야권과 일부 경제 전문가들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의 의견도 엇갈립니다. 서울대 경제학부 김 교수는 단기적으로는 소비 진작 효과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금융 도덕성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연세대 경영학부 이 교수는 현재 상황에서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시장 경제의 실패를 정부가 보완하는 것이라고 옹호했습니다. 해외 사례는 어떨까요? 미국에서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대규모 부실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실시했고 독일에서도 동독 통합 과정에서 유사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개인 채무까지 이렇게 광범위하게 탕감하는 사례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실험적 성격이 강한 정책입니다. 시장 반응은 어떨까요? 증권가에서는 대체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비재 업종과 내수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다만 금융업종은 단기적 손실 부담으로 인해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용이 회복된 삼백이십사만 명이 새로운 주택구매 수요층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흥미롭습니다. 찬성 사십오 퍼센트, 반대 삼십팔 퍼센트, 잘 모르겠다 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계층별로 보면 저소득층의 찬성률이 칠십 퍼센트인 반면 고소득층의 찬성률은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연령별로는 이십 삼십 대의 찬성률이 높고 오십 육십 대의 반대 의견이 강했습니다. 이는 세대 간 인식 차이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정책을 사회적 실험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공할 경우 경제 활성화와 사회 안정에 크게 기여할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금융 시스템 전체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정책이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인 금융복지제도의 출발점이 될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정부는 향후 오 년간 추가적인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칠. 결론과 엔딩 멘트 천칠백사십만 이천. 지금까지 삼백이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채무조정 정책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번 정책은 삼백이십사만 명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이 중 백이십삼만 명은 빚이 완전히 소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조건이 있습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여섯 개월 이상 연체, 부채 오억 원 이하, 금융권 정식 대출만 해당됩니다. 단순히 빚이 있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셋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나 국민채무조정 플랫폼 또는 가까운 구청에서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절차는 무료이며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사기입니다. 넷째, 사회적으로 찬반 논란이 있지만 현재 서민 경제의 어려운 상황을 고려할 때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정책은 삼백이십사만 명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그리고 백이십삼만 명에게는 완전한 해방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도 해당될까? 를 직접 확인하는 일입니다. 혹시 본인이나 가족, 지인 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있다면 오늘 당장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건에 해당한다면 이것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정부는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며 수수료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즉시 신고하시고 반드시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책의 신청 마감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시간이 충분하다고 미루지 마시고 가능한 한 빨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이 예상보다 많을 경우 우선순위에 따라 선정되기 때문입니다. 제도는 분명히 존재하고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 정책이 성공하려면 혜택을 받는 분들의 책임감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빚이 없어진다고 끝이 아니라 앞으로는 건전한 금융생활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런 좋은 정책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소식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가족이나 지인 중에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상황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만 개인정보는 절대 댓글에 적지 마시고 일반적인 질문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정책과 관련된 추가 정보나 실제 신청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삼백이십사만 명의 새로운 출발, 그 시작은 바로 여러분의 관심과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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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요 링크 정리. 마이너스 복지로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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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제이아이알오 고 케이알 마이너스 국민채무조정 플랫폼 닷 고 케이알 마이너스 금융감독원 신고센터 천삼백삼십이 마이너스 전국 금융복지상담센터 위치 각 지역 구청 복지과 문의. 체크리스트 요약. 연소득 기준선 이하 사 인 가족 칠천만 원 이하. 여섯 개월 이상 연체 상태. 총 부채 오억 원 이하. 금융권 정식 대출. 고액 부동산 미보유. 사회적 우선 지원 대상 해당 여부. 사기 주의사항. 정부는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먼저 전화로 연락하지 않습니다. 계좌번호나 카드번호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즉석 승인은 없습니다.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되어 많은 분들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